맨 처음 제주에 내려와서 일 코스 정상에 겨울에 올라갔어요. 저 사진이 되게 푸른 밭이잖아요. 저게 겨-, 겨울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어, 제주의 그 색감에 얼마나 충격을 받았던지, 그래서 아, 이 한겨울에도 푸릇푸릇한 제주의 당근밭을 모티브로 하면 좋겠다 하고 그 스토리를 담아서 저 기념품 디자인을 했는데, 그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하나라도 더 사갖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기념품에도 하나하나의 다 스토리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저 물병 위에 꽂은 걸 보이시죠? 저거는 빈 물병 제발 좀 어떻게 버리지 말고 가져오시라는 의미에서, 물병을 다시 가져오자는 의미에서 개발한 그 카라비나의 일종 저희 기념품이고요. 저 우비 또한 그 일회용 우비가 요새 굉장히 싸고 많이 이용되지만 한 번 쓰고 다 버리기 때문에 어, 오래 입을 수 있는 우비를 개발하자 해서 개발한 저희 우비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간세인형, 아까 에이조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윤리적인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 이 만든 것의 이익이 누구에게 돌아가는가, 이게 가장 대표적인 저희의 인형 상품인데요. 저 아줌마들은 서귀포에 계신 아주머니인데요. 이주민 여성도 계시고요. 그래서 그 저 위에 제주올레 상징인 조랑말을 인형으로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 손으로 꼬매는 인형을 만들고 계세요. 이, 그게 제가 하나 갖고 왔는데 이렇게 생긴, 그래서 모든 이 인형은 다 다르게 생겨서 다 헌천을 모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쁘죠. 이게 과연 헌천인가 싶을 정도로 예쁜 작품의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처음 서울 인사동 북촌에서 갤러리를 빌려서 이런 그 간세 인형 전시회를 일주일 동안 개최를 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런 인형 전시회를 지금 제주도에서 한 달씩 돌아가면서 순회 전시 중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그 기념품 상품과 더불어서 저희가 그 해외로 굉장히 초기부터 그 눈을 돌려서 열심히 노력한 몇 가지 사례만 말씀드릴게요. 매년 가을에 제주올레 걷기 축제가 열리고요. 이거는 사 일 동안 제주올레 코스에서 그 작년에 이 회째 열렸는데 작년 연인원 한 만 명 정도 참가했고, 기류에서 각종 문화 프로그램, 공연, 그리고 마을이 준비한 로컬 먹거리들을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이 한국 축제의 새로운 모범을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 중인데요. 올해 축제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축제 모습들 수녀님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이때와 더불어서 저희가 또 개최하는 것은 World Trail Conference라고 축제와 같이 그 해외 그 트레일 관계자들을 모아서 컨퍼런스를 열었어요. 지금 작년까지 이 회째를 열었고, 저희 한국은 사실 트레일에서는 사실 굉장히 신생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해외 네트워킹을 위한 그 이런 트레일 컨퍼런스를 열어서 그 서구에서 온 그 트레일 관계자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트레일 컨퍼런스에 주로 논의는 이제 World Trail 네트워크 발족을 위해서 저희가 얘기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제주올레가 해외랑 관련하여 벌리고 있는 중에 하나는 해외 우정의 길들을 만들고 있어요. 이 사진은 어디냐면 영국의 그 내셔널 트레일, 국가 트레일 중에 하나인 코츠월드라는 굉장히 아름다운 지역이 있어요. 거기의 길과 제주올레가 Friendship Trail을 맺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저희 표식을 심어서 한, 한국이라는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에 그리고도 제주도라는 아름다운 섬에 그 걷는 길을 있다, 이 제주 올레라고 불리는. 그래서 왜냐하면 그 내셔널 트레일, 그 코츠월드웨이 트레일을 걸으러 오시는 분은 자, 다른 나라의 트레일도 사실 관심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공동 co-marketing을 하자는 기본적인 취지에서 시작된 일이고요. 그리고 가을에는 캐나다의 브루스 트레일이라고 그 토론토 등줄기를 지나는 팔백 킬로미터 굉장히 오래된 역사의 트레일인데요. 여기도 저희와 예, Friendship Trail을 맺었고, 그리고 스위스는 워낙 트레일 강국이 오래전부터 스위스와도 트레일 예, 우정의 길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저희가 그 자랑스럽게 사실 요새 이 일본 큐슈라는 섬이 있잖아요. 네 개 섬 중에 가장 밑에 있는 작은 섬, 거기 큐슈 오르레라고 네 개의 올레 코스를 개장했어요. 이거는 수출을 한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그 브랜드 로열티를 받고 매년 재계약을 하는 조건으로 예, 저희가 길을 찾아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길, 그 사이니지, 표식 시스템과 디자인을 제공하는 조건으로 규슈의 올레, 규슈 오르레라고 발음되거든요. 그래서 규슈 오르레 길을 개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외로 수출하는 첫 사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어, 여기까지 뭐 제가 빠르게 지나가는데, 저희는 이제 아직도 사실 굉장히 작고 어렵게 일하고 있고 좌충우돌하면서 일하고 있고 그렇긴 하지만 늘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이 저희가 생각하기에 제주도는 정말 아름다운 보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보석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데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흥미있는 주제였는데 너무 시간이 짧아 아쉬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질문을 받을까 했는데 시간 관계상 저희가 이제 같은 공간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 끝나면 저희 세 분께 따로 질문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세 분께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상사 선, 선, 선배님이나 상사분들의 책상 상태를 점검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이런 결과를 봤을 때 어, 이게 사람들이 정말로 내가 이제 판단을 할 때 이 책상이 더러운지 아닌지에 의해서 내 판단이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할 겁니다. 아마 이 데이터를 보여주더라도 어, 믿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 사실 자신이 어떻게 판단을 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를 굉장히 객관적으로 들여다보는 걸 이제 내성이라고 하는데 어, 성찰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사실. 굉장히 복잡한 심리적인 과정 그리고 생물학적인 과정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 상황을 그대로 이제 보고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그런 무의식적인 심리 과정을 측정할 수 있는 기법들이 여러 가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자기공명 영상 기법이라고 하는 그런 장비를 사용한 그런 연구들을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에프엠알아이로 줄여서 에프엠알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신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쓰이는 그런 엠알아이 장비랑 똑같은데요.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아까 그, 그 김 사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필립스에서도 엠알아이 장비를 굉장히 훌륭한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엠알아이 장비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현대 어떤 과학이라든가 기술의 어떤 총집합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양자 물리학과 이제 전자공학을 그 적절히 배합해서 만든 최신 그 의료 장비 중에 하나인데요. 에프엠알아이는 어, 뇌의 어떤 활동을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즉, 뇌가 활동을 하게 되면 활동한 부분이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하게 되고 이 산소가 흐르는 방향을 추적하는 그런 기법을 통해서 어, 뇌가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이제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죠. 이 에프엠알아이가 다른 뇌 영상 기법에 의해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어, 살아있는 뇌, 죽은 뇌가 아니라 살아있는 뇌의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부분에서의 활동도 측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죠. 다른 영상 장비들은 주로 이제 뇌 표면에서만 측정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이제 굉장히 깊숙이 있는 구조에서도 이제 신호를 측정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뇌 깊숙한 곳에서 일어나는 일을 왜 알아야 되느냐? 아마 이렇게 질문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몇 가지 실험을 제가, 어, 알려드리면서 왜 뇌의 깊숙한 곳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지를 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 실험은 이제 올즈 앤 밀너, 올즈와 밀너라는 사람이 거의 육십 년 전에 했던 굉장히 오래된 클래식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서는 보신 바와 같이 쥐가 이렇게 케이지 안에 있고요. 이 레버를 누르게 되면 바깥에 위치한 stimulator가 이제, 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선을 따라서 전기 신호를 보내게 되죠. 전기 자극을. 그렇게 되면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 쥐의 뇌에 전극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극을 통해서 전기가 전달이 되고 이 꽂혀있는 부분이 이제 자극받게 되는 거죠. 굉장히 무시무시한 장비인데요. 레버를 누를 때마다 뇌에 전기 자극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굉장히 놀랍게도 이 쥐, 쥐는 거의 미친 듯이 이 레버를 누르는 현상을 보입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리고 아무리 옆에 아름다운 암컷 쥐가 있어도 전혀 눈길 하나 주지 않고 계속 레버를 누르다가 결국은 지쳐 쓰러지고 그리고 죽게 되는 그런 아주 재밌는, 아, 재밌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굉장히 끔찍한 그런 상황이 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거죠. 과연 이 부분이 어딜까? 뇌의 이 부분, 자극이 되고 있는 이 부분이 어딜까? 라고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게 됐습니다. 그 부위로 나중에 밝혀진 부위가 바로 이 측핵이라는 부분이에요. Nucleus accumbens라고 하는데 뇌를 통해서 보면은 가장 깊숙이 있는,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노란 부분이죠. 측핵이라는 부분인데요. 이 측핵이라는 부분을 자극하게 되면 사람들은 굉장히 극도의 쾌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그럼 왜 이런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지를 알려면은 이 부분이 다른 뇌 부위와 어떻게 관련이 되어 있는지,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연결 부위를 보게 되면은 바로 이 부분이 측핵, 엔에이씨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엔에이씨라고 하는 부분이 측핵인데 이 부분은 어, 도파민을 생성을 하는, 도파민을 아마 여러분도 아실 텐데요. 주로 쾌감과 많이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인데 이 도파민을 생성하는 어떤 뇌 부위, 이 부위는 파충류한테서 다 있습니다. 브이티에이라는 부분. 이 부분에서 도파민을 형성을 해내게 되면 이 도파민을 가장 많이 보내게 되는 부위가 바로 측핵입니다. 그리고 측핵은 여기서 신호를 받아서 다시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이 한국말로는 이제 복내측 전전두엽이라고 하는데 그보다는 엠피에프씨가 더 단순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엠피에프씨인데요. 바로 전두엽입니다. 이 이마 부분에 위치한 부분인데 이 부분으로 가장 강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떤 순서를 볼 수 있는데요. 어떤 계층적인 구조를 볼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이티에이라는 부분은 파충류들도 가지고 있는 뇌고요. 그리고 엔에이씨라는 부분은 조류나 아니면 낮은 포유동물 정도 돼야지만 이제 나타나는 부위입니다. 그에 비해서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부분은 고등 영장류부터 굉장히 발달하고 그때부터 이제 많이 관찰이 되는 그런 부위들로 알려져 있죠. 그럼 보시는 바처럼 진화적으로 볼 때 이 부분은 브이티에이보다 나중에 생겨났고 엠피에프씨는 또 다른 두 부위보다 더 나중에 생겨난 부위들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말은 하위 부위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못했던 어떤 문제들을 새롭게 해결해내기 위해서 발달해낸 그런 부위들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연구들은 이 엠피에프씨라는 부분의 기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는데요. 그럼 얼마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엠피에프씨가 그럼 만들어졌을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위의 기능과 어떤 마케팅적인 관련을 이제 보는 연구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이 그림을 보는 순간 아마, 어, 여자분들은 모르겠지만 남성분들은 굉장히 끌리는 감정을 느끼실 겁니다. 갖고 싶다라는 감정이 생기죠. 근데, 어, 잠깐 뒤에 이런 정보가 나오게 되면 생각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사실 뭐 저게 꼭 필요하진 않아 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죠. 이럴 때 이제 가격이라는 게 제시될 때 선호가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 선호가 바뀔 때 우리 뇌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 이걸 궁금해했던 이제 신경과학자들이 있었죠. 이런 실험을 했었는데요. 이 실험에서는 먼저 이렇게, 어, 상품을 보여줍니다. 초콜릿을 보여주죠. 사 초 동안 보여주고 그 뒤에 이제 가격이 제시가 됩니다. 칠 불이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사 초가 지난 뒤에 살 거니 말 거니 이렇게 물어보게 되죠. 이 경우 처음 상품이 나왔을 때와 이제 가격이 나왔을 때 이 두 시점에 각각 다르게 반응하는 부위들이 있는지 한번 뇌 영상 장비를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랬더니 상품이 처음 나오는 순간 가격과 무관하게 반응하는 부위가 바로 측핵이라는 곳이 나왔습니다. 아까 그 쥐한테서 자극됐던 그 부위죠. 가격과 전혀 상관없이 무조건 자기가 좋아하는 상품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근데 조금 뒤에 가격이 나타나게 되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엠피에프씨라는 부분에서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반응은 측핵과의 반응과 조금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는 내가 실제 나중에 이 상품에 대해서 내고 싶다라고 얘기했던 가격과 실제 가격을 비교해서 실제 가격이 내가 내고 싶어하는 가격보다 낮을 때만 이 부분의 활동이 반응하는 걸로 하는 반응이 관찰되는 걸로 나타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부분은 엔에이씨보다 좀 더 복잡한 선호와 관련된 신호를, 어, 만들어내는 걸로 이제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아마 여러분들도 예상할 수 있겠지만 엠피에프씨의 반응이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의 실제 어떤 구매 행동, 그 사람의 어떤 최종 선호 판단과 많이 관련돼 있다는 걸 이제 알 수 있겠죠. 이 부분이 이제 가격이라든가 아니면 브랜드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부수적인 정보들, 그런 복잡한 정보들을 많이 통합해서 굉장히 그 실제 행동과 유사한 그 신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어, 활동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걸 좀 더 바꿔보면은, 어, 우리가 브랜드라든가 가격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할 때 이 부분이 관여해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런 걸 이제 또 연구를 통해서 한번 봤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두 가지 와인이 있다고 했을 때, 아, 여러분들은 뭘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뭐 거의 망설이지 않고 돈을 낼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 이걸 선택을 하시겠죠. 왜냐하면 이제 높은 가격은 당연히 좋은 퀄리티를 이제, 어, 예측할 테니까요. 이런 그 가격에 관련된 어떤 마케팅 메시지, 가격이 가지고 있는 어떤 맥락 효과, framing effect와 관련해서 뇌 영상 연구를 하나 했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어, 두 가지 종류의 와인을, 어, 사람들한테 엠알아이로 영상을 측정하면서 고무 튜브를 통해서, 어, 주입을 시켰습니다. 먹게 만든 거죠. 마시게 해서. 근데 한 번은 똑같은 와인을 오 불짜리라고 얘기를 하고 주고, 다른 트라이얼에서는, 다른 시행에서는 사십오 불이라고 하고 줬습니다. 그리고 다른 조건에서는 똑같은 와인을 한 번은 구십 불짜리라고 하고 한 번은 십 불짜리라고 얘기하고 줬습니다. 똑같은 와인을 마시지만 그 전에 가격이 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사람들이 동일한 와인을 마시면서도 그 와인의 가격에 의해서 어떤 선호 판단이라든가 아니면, 어, 그 사람의 어떤 뇌 반응이 달라지는지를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먼저 그 사람의 선호도를 봤더니 동일한 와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높았다, 높은 가격을 제시했을 때는 그 사람의 선호도가 더 높게 나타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어떤 가격이 주는 그런 framing effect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번엔 뇌 반응을 봤는데요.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부분, 그 부분에서의 활동이 가격이 높게 제시될 때, 사십오 불일 때, 오 불일 때보다도 이제 반응이 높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구십 불이라고 얘기했을 때, 십 불이라고 얘기했을 때보다 훨씬 더 높은 반응을 보이는 부위로 나타났습니다. 중요한 차이는 뭐냐면 이 경우에 엠피에프씨에서만 가격의 차이를 반영하는 결과가 나왔고 측핵, 그 엔에이씨라는 부분에서는 전혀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 말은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부분이 브랜드라든가 어떤 가격이라든가 굉장히 어떤 다양한 상황적인 정보들, 맥락 정보들을 다 통합해서 어떤 최종적인 선호 판단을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중요한 그런 시그널을 만드는 곳이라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에프엠알아이가 이제 어떤 연구에서 사용되는지를 말씀드렸는데, 근데 마케팅에, 마케팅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사실 이런 연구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과연 그럼 어떤 광고를 제작하거나 어떤 마케팅과 관련된 액티비티를 할 때 과연 대규모 집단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을 것인지, 그게 아마 중요한 그 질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어떤 연구가 최근에 하나 이루어졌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어, 실험 참가자들 한 삼십 명 정도의 실험 참가자들을 모집을 해서요.
이 세 가지 종류의 다른 금연 광고를 보여줬습니다. 동영상인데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그 인터넷에서 제가 찾은 거고, 어, 실제는 좀 다른 어떤 티비 광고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광고들을 보는 동안에 실험 참가자들의 어떤 뇌 반응을 측정을 했죠. 그리고 엠알아이 측정이 끝난 뒤에 다시 한번 이 참가자들한테 이 세 가지 다른 광고들 중에 어, 어떤 광고가 너로 하여금 가장 금연을 하고 싶게 만들었니? 라고 이제 물어봤습니다. 주관적인 어떤 광고 효과를 측정을 한 거죠. 이 결과를 어, 가지고 어, 실제 집단에서도 어떤 행동을 보였는지를 또 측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 세 가지 다른 종류의 광고를 어, 각각 다른 미국의 주에서 방영을 했었는데, 그 방영이 되기 전 한 달과 방영이 되고 난 후에 한 달간에 이 one eight hundred quit now라는 어떤 금연 캠페인 그 센터가 있는데, 이 센터로 전화가 걸려온 전화 횟수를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크면 클수록 그 해당 캠페인의 광고 효과가 컸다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객관적인 전체 집단의 행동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전체 집단의 행동 반응을 봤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여러 가지 정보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부분의 시그널을 이번엔 측정을 했습니다. 세 가지 광고를 보는 동안에 어, 사람들한테 주관적인 광고 효과를 측정한 결과를 봤더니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광고 B, B 캠페인이 가장 광고 효과가 높았다라고 사람들이 주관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C. 근데 엠피에프씨의 반응을 봤더니 그 부분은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죠. 캠페인 C가 가장 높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 집단의 어떤, 어, 행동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 봤더니 이런 식으로 나왔죠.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사람들의 주관적인 평가와는 완전히 다른 패턴을 보였고, 실제 이 엠피에프씨에서의 반응과 훨씬 더 유사한 그런 결과를 보였죠. 이런 식으로 소규모 집단을 가지고 그 집단의 반응을 신경학적으로 측정하게 되면은 실제 어떤 광고를 런칭하기 전에 그 효과를 어, 전체 집단에서 어떤 식의 반응이 나올지 예측하는 게 어느 정도 가능하다라는 그런 객관적인 이런 결과들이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제가 좋아하는 영화인데 마이너리티 리포트라는, 사람들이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요. 어, 팔 년 전쯤에 나왔던 영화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어떤 사람의 생각을 읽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뇌에서의 영상을 어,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비가 나왔었죠.
아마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거의 어떻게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공상과학이 영화가 있냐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팔 년이 지난 지금 이 기술이 전혀 공상과학이 아니라는 걸 입증해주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연구입니다. 작년에 나왔던 연구인데요. 피험자가 이런 영상을, 동영상을 보는 동안에 에프엠알아이로 그 사람의 어떤 뇌 반응을 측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 측정된 뇌 반응 데이터를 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영상을 보고 있는지를 재구성을 해낸 겁니다. 그랬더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유사한 패턴이 나온 거죠. 명확하지는 않지만 대체적으로 이걸 보고서 아, 이 사람이 사람을 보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뇌 영상만 가지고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이미지를 우리는 추출해낼 수 있다는 거죠. 이 연구자들의 주장에 의하면 앞으로 오 년 내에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영상이 아니라 상상하는 영상도 우리가 시각적으로 디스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제 기술이 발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예가 될 텐데요. 아마 이런 걸 보시면서 사람들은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가 우리의 어떤 뇌라고 하는 건, 뇌, 나의 심리라고 하는 건 굉장히 프라이빗한 부분이고 이 부분의 신호가 어떤 노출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두려운 일일 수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brainwash라는 거에 대해서 어떤, 어, 걱정을 하게 됩니다. 세뇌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뇌 영상이라든가 어떤 뇌과학적인 방법이 계속 발전하게 되면은, 어, 이런 식의 윤리적인 문제가 굉장히 크게 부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과학과 어떤 소비자 심리에 대한 지식이 서로 결합돼서 어떤 이런 윤리적인 측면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어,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를 먼저 알아보는 그런 시도들이, 어, 많이 이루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어, 오늘 제가 끝내기 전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 하나는 흔히 알려져 있는 뉴로마케팅보다 약간 다른 어프로치가 있다는 걸, 어, 말씀드리려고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흔히, 어, 알고 계신 부분을 따르면은 이제, 아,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에프엠알아이를 사용하는 방법 중에 이미 프로덕트를 만들어낸 상태, 바로 이제, 어, 시장에 내놓기 전에 에프엠알아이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광고 효과가 어떨지를 아마 측정하기 위해서 에프엠알아이를 사용한다 라는 게 일반적으로 알려진 뉴로마케팅의 어떤 원리인데요. 그거 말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프로덕트를 디자인하기 전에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낼 때 이게 과연 소비자들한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을지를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그 소비자들의 심리를 알아보기 위한 용도로 이 에프엠알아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어떻게 보면은 어, 뇌과학이 마케팅에 접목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제가 최근에 어, 킴벌리 클라크라는 이제 외국 기업하고 어, 공동으로 한 연구 중에 하나인데요. 이 연구에서 이제 어, 이 킴벌리 클라크가 이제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요실금 증세를 가진 환자들의 이제 이 내의를 만드는, 언더웨어를 만드는 그런 어, 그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사람들을 위한 프로덕트를 만드는데 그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어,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냄새가 안 나도록 프로덕트를 만들어도 그 소비자들은 계속 불평을 하는 거예요. 냄새가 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냄새를 없앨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찾아달라고 계속 주장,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들은 어, 더 이상 우리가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할 일이 없다. 이건 굉장히 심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어떤 심리적인 측면을 이해하지 않고는 우리는 효과적인 상품을 만들 수가 없다라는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부탁했던, 요청했던 부분은 그 사람들의 어떤 사회적인 민감성, 다른 사람의 표정을 읽는데 그리고 냄새에 대한 공포가 얼마나 민감한지를 알아보는 어떤 연구들을 해줄 수 있냐라고 이제 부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했던 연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모델을 만들어서 이 모델한테 부탁을 했어요. 앞에 있는 그 음료수를 가지고 이제 냄새를 맡는 동영상이었는데 지금 동영상은 여기서 지금 어, 작동을 안 하는데요. 이 앞에 있는 컵에 코를 들이대고 냄새를 맡고 이제 다시 뒤로 가는 그런 한 사 초 분량의 어떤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는 동안 정상인들과 요실금 증세를 가진 사람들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봤는데요. 이 둘 집단 간의 어, 실제 어떤 표정에서의 변화에 대한 주관적인 평가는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뇌 반응을 봤더니 어, 이 동영상을 보는 동안 똑같은 동영상이지만 한 번은 소변을 사용했다라고 말했을 경우와 식염수를 사용했을 경우, 사용을 했다라고 말했을 경우 뇌에서 굉장히 다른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뇌섬엽이라는 부분인데 주로 통증에 많이 반응을 하고 굉장히 역겨운 냄새를 맡을 때 반응을 하는 그런 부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부위의 활동이 요실금 증세가 심각하면 심각할